자, 필수 십 번 문제를 볼까요? 이 식이 얘로 나누어 떨어진다. 그럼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어. 나머지 정리 배웠죠. 근데 얘가 일 차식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식으로 적었단 말이야. 어떻게 적었냐면 엑스 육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b는 x 빼기 일의 제곱, 몫은 우리가 큐엑스라고 적었던 거 기억나죠? 나머지는 우리가 나누어 떨어지니까 나머지가 영이야. 쓰지 않겠지. 더하기 영이라고 쓰지 않으니까 얘가 됐겠지. 자, 그러면 우리가 뭘 이용하냐면 뭘 알 수 있어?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얘가 영이 되잖아. 그러니까 여기 전부 다 x에다가 일단 일을 대입한 식을 하나 만들 수가 있겠지. 그럼 일 대입하면 일, 일 대입하면 a, 얘는 b. 얘 일 대입하면 전체가 영이 돼버리겠죠? 따라서 a 더하기 b는 마 일이라는 식이 하나 만들어지죠? 자, 그 다음에 양분을, 양변을 미분해버려, 그냥. 알겠죠? 예, 미분하면 뭐가 되냐면 육은 내려오겠지? 그리고 지수는 따라, 따라 하나가 줄어드니까 오 제곱, 삼 내려와, 삼 에이, 그리고 지수는 작아지니까 이. 상수는 영이 되니까 쓸 필요 없죠. 이거 지네 이거 뭐죠? 곱한 형태의 미분이죠? 어떻게 했죠? 얘 미분, 얘는 그대로 더하기 얘는 그대로 얘 미분이었지. 그죠? 얘 미분한 것은 어떻게 했죠? 이 내려와. 그리고 x 빼기 일에 지수 하나 줄어 일 쓰지 않겠지. 근데 얘를 미분한 거 일 곱해줘야 돼. 왜 식이 꼭 이렇게 나온다는 보장은 없어. 얘가 만약에 이 엑스 빼기 일의 제곱이라고 하면 얘 미분하면 뭐였죠? 일은 내려오지. 얘 미분하면 그리고 이 엑스 빼기 일에 하나 줄으니까 일. 하지만 얘를 미분한 거 이 곱해줘야 되잖아. 언제든지 달라질 수 있지. 항상 생각하고 있어야 돼. 이해됐죠? 이해되냐? 자, 다시 한번 얘기해. 이 내려와. 그럼 얘 하나 줄면 일 승 쓰지 않겠지? 하지만 얘를 미분한 거는 곱해줬다고 반드시 생각을 해야 돼. 이해됐지? 거기에다가 얘는 그대로 곱하니까 큐엑스 더하기 이번엔 얘는 그대로 얘 미분이야. 그럼 x 빼기 일의 제곱, 얘 미분한 식은 큐 프라임 x라고 적었겠죠. 그죠? 자, 이 식을 가만히 봐봐. 여기에다 일 집어넣으면 얘 영이 되겠지. 여기다 일 집어도 영이 전체가 영이 되겠죠. 맞아요? 따라서 이 식에다가도 x는 일을 대입을 할 거야. 그럼 또 식 하나 만들어질 거니까 일 집어넣으면 육, 일 대입하면 삼 에이, 일 대입하면 영, 얘 때문에 일 대입하면 얘 때문에 영, 영 더하기 영은 영이 되겠죠.
그래서 삼 에이는 마 육, 에이는 마 삼. 이렇게 식 두 가지가 나와버리겠죠?
Y 아니에요?
아, 마이. 따라서 b도 구할 수가 있지. 여기다 마이 대입하면 b는 일이 되겠죠. 어, 답은 나왔네. a는 마이, b는 일. 이해됐죠? 자, 이런 방식이에요. 이해됐죠?